자, 챕터 오의 Review 삼 번. 여기는 말로 한 것과 말로 하지 않은 것이 드러낼 의미. 자, 이게 전체 내용의 핵심이고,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요거. 나머지는 빈칸으로 나올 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는 거 두 개. 그 다음에 나머지 문법. 이 정도 공부하면 될 것 같아. 자, 해봅시다 한번. 자, words can be clues. 말은 단서가 될 수 있다. To inner experience. 내적 경험에. Revealing. 그리고 참 드러내면서. Hidden thought. 감춰진 생각과 감정과 원하는 것을 드러내면서. 자, 이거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지? 당연히 아니지. 기억해야 돼, 문법. 자, we can therefore. 우리는 그러므로, 얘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지. Use words. 단어를, 말을 사용한다. In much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라는 뜻이야. 아주 같은 방식으로. 이게 와야. 뭐와? We use non-verbal messages. 우리가 비언어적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과 아주 같은 방식으로 말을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자, 근데 비언어적 메시지를 쭉 해놓지. 뭐뭐 같은? 자, voice tone, 목소리 톤, 그 다음에 말의 속도와 음량, 얼굴 표정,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신체의 자세 또는 움직임과 같은 비언어적 메시지지, 이게. 자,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돕기 위해서. Understand athletes, 운동선수를 이해하는 걸 돕기 위해서. Help는 동사 원형과 to부정사 둘 다 됩니다. 물론 ing는 안 돼. 그래서 to understand도 맞아요. 자, 그러나 얘 문장의 위치 좋지. Words, 말은 그러나 not only express experience, A뿐만 아니라 B지. 그러니까 경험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but they also contribute to, 그, 그것들은 그 경험에 뭐 한다? 기여한다. 여기에 it은 experience를 얘기하는 거야. Experience야. 자, 뭐, 뭐 하면서? 우리말로 하면 이제 작동하면서지, 그지? 작동하면서. 그럼 as가 올 거 아니냐? Feedback loop, 피드백 회로로 작동하면서. 얘는 분사구문 ing. 당연히 ing 기억해야 되는 문법. 자, an example would be athlete. 하나의 예는 운동선수일 것이다. 어떤 선수? Who call themselves losers. 자신들을 패배자라고 부르는 운동선수들일 것이다. 자, 여기에 선행사가 athlete이지, 복수. 그러니까 call s가 붙으면 틀리겠지. 그 다음에 themselves를 뭐로 바꾸면 틀린다? them으로 바꾸면 안 됩니다. 재귀대명사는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목적어는 반드시 재귀대명사를 써야 된다.
They, they not only reveal their dissatisfaction and unhappiness, they also reinforce their sense of importance and undermine their self-confidence. 자, not only but also지. A뿐만 아니라 B. 자, 그들은 그들의 불만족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불행을, 아, 참, 불만족과 불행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강화시킨다. Their sense of importance. 그들의 무기력감. 센스가 감각이니까 이게 무기력, 무기력감을 강화시키고 and undermine their self-confidence. 자신감을 뭐야, 약화시킨다. 얘는 강화시키고 얘는 약화시키는 거야, 자신감. 자, words. 자, 여기도 문장 위치 괜찮습니다. Words that are spoken. 자, 말해지지 않은 말은 can be as meaningful. 의미 있느냐? 의미 있을 수가 있다. 뭐만큼이지 얘가. 뭐만큼? Those that are. 말해진 뭐야, 이 words지. 말들만큼, 말해진 말들만큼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자, meaningful 항상 기억, as as 사이에 누가 들어간 거? 형용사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얘가 누굴 가리킨다? words를 가리키기 때문에 아마 틀리게 낼 때는 that으로 나올 거야. 근데 words가 지금 복수잖아. 복수는 those로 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are 뒤에 생략된 말이 뭐야? meaningful이 생략된 거야. 얘는 아마 낼 때 do로 낼 거야. 틀려. 자, a useful clue to something. 자, 무언가에 대한 유용한 단서는 that is avoided. 회피되는, 그래서 be 플러스 pp 수동이지. 회피되는 무언가에 대한, to가 대한이야. 유용한 단서는 is the unanswered question. 대답되지 않은 질문이다. 야, 대답되지 않은 질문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 거라는 거지. 자, not answering a question. 자, 동명사를 부정할 때 not이 이렇게 앞에 갑니다. Not answering a question. 질문에 대답하지 않는 것은 may indicate, 나타낼 수 있다. An underlying fear. 아래에 있는, 우리말 기저의 뭐 기저의, 기저의 두려움, 죄의식, 당혹감, 수치심, 그다음에 다른 불쾌한 감정 또는 생각을 나타낼 수 있다. 어떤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면 이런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자, 됐지? 네, 여기는 문법, 그다음 요거 빈칸은 요 정도. 이제 나올 만한 게 이제 문법이 제일 많아. 실제는 엄청 많고, 문장 삽입 있었잖아. 그지? 중간에 문장 삽입 들어가는 거. 그다음에 요거 하나 빈칸. 빈칸에 나올 만한 게 얘밖에 없습니다. 나올 확률이 좀 작긴 하지만 뒤에 힌트가 좀 많이 있어서 그래. 자, 여기까지.